이거는 이제 그게 과다의기, 의기란 말이 뭐라 그랬죠? 마땅하고 또 뭐 꺼리는 것, 마땅하고 또 또한 꺼리는 것. 이게 다 오행의 의기예요. 알겠죠?
예.
오행의 무슨 의기? 생극제화의 의기를 말하는 거예요. 생극제화의 마땅하고 또 꺼리는 걸 말한다. 예, 그게 과다다. 어떤 이 재단하는 방식이 말이죠. 다듬어 준답시고 너무 지나치게 과하면은 또한 그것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당근과 채찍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죠? 당근도 주고 채찍도 쳐야 이렇게 되는데 채찍만 계속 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까요? 그러면 말이 처음에는 달릴 거예요. 근데 막 계속 때려. 막 지나치게 때려. 그럼 어떻게 할까요?
도망가야지.
도망가는 게 아니라 흐흐흐 이래가지고 히히 해가지고 어떻게 떨어뜨려 버려요.
달래죠.
그래가지고 진법무민이라는 말을 써요. 뭐라고요?
진법.
진법무민이다. 그래요. 자, 봅니다.
나라의 법을 지나치.
그래요. 진법무민 그래요. 그러니까 나라의 법이, 그죠? 나라의 법이 지나치게 강하면 백성이 다 도망가 버린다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법이 진, 다 할지잖아. 법이 지나치면 이란 뜻이야. 다른 말로. 법이 지나치면. 그러니까 억누르는 재단하는 방법, 이게 너무 지나치면 무민이라 그러는 거예요. 백성이 없다. 다 남은 나라로 이민 다 가버리는 거예요. 바로 그와 같아요. 그래서 그게 과다. 그게 지나치게 많으면은 또 지나치게 강하면 이런 뜻이에요. 자, 볼게요. 화극금 그랬네. 화극금. 자, 요거를 보면은 뭡니까? <clears throat> 화다금용이라 그랬어요. 화다금용. 여러분 이제 외워둔다는 거예요. 용은 녹일용자예요. 녹일용자. <clears throat> 자, 화는 화극금, 화는 금을 극하는데, 그죠? 화가, 이 화는 화극금인데 화가 지나치게 강하래. 원래 안 그래도 화는 금을 극하는 거잖아요. 그죠? 화극금인데 그 화가 뭐 극하는 것이 너무 뭐 어떻게 지나치게 강성하다는 거야. 먼저 번에는 어떻게 했죠? 어떤 생법에 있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자, 토생금이라 그랬어. 그죠? 토생금인데 이럴 때 이럴 때 토는 금을 생하지만 금이 너무 지나치게 많게 되면은 흙이 오히려 더 무너져 버린다 그랬잖아요.
예.
그러면 비어버린다 그랬잖아요. 요런 논리인데 요건 봐요. 화다금용이라 해서 화는 분명히 화극금을 해요. 그죠? 화극금. 금을 하는 게 맞는데 근데 그걸 하는 놈이 말이에요. 이번에 화가 너무 지나치게 강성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화극금인데 그 화가 안 그래도 가뜩이나 그걸 하는데 더 뭐야 지나치게 많다는 거야. 이럴 경우는 뭐냐면은 뭐 한다고? 그래요. 금이 다 녹아버리고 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금은 이 극이라는 건 다듬는 거라 그랬잖아요. 또 마름질 해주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화극금이 되지 않으면은 큰일 나겠죠. 왜 큰일 나죠? 금을 쓸 수가 없으니까. 자, 여기 금이 있습니다. 이왕이면은 철로 하지 말고 순금으로 할게요. 이 황금이 있어. 이 황금 덩어리가 있는데 귀걸이를 만들고 목걸이를 만들고, 예, 팔찌 만들고 금반지 만들고 이렇게 하려면 당연히 뭘 해야 되죠?
목걸이, 팔찌,
먼저 화극금을 해야죠.
불이 있어.
화로서 극을 해주지 않으면, 여기서 극이라는 뜻이 뭐라 그랬죠?
다듬어.
다듬어주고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 화가 없으면 금을
못 다듬어.
다듬지, 금을 녹일 수가 없으니 목걸이도 못 만들고 반지도 못 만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런데 거기까지는 딱 좋아. 근데 화가 원래 요종 화에 그러니까 적당히 소위 말해서 요 정도만 있으면 되는데 그걸 녹인답시고 포항제철 용광로를 갖다 써버렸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흔적이 없어져. 흔적 없을 것 같아.
다 없어져. 없어져. 그래 안 그래?
금도 다 없어져 버리나?
없어지지.
없어져요. 다 기화돼요.
없어져. 기화가 돼. 좋은 표현. 기화되어 버려요. 기화. 물질세계니까 그래. 기화되어 버려요. 근데 이제 물질 불변의 법칙에 따라서 기화가 됐지만 그 기화가 돼서 있는 건 있죠. 다 분진됐다고 소리. 다른 말로 분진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또 어떤 말로 말하면 분진보다 더 미세하게 되어버리는 거죠. 기화되어버려요. 그러니까 없어져 버려요. 그죠? 그러니까 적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찍질도 적당해야 돼요. 그러니까 보육이라 그래가지고 막 몽디 들고 교육을 시킨다. 이것도 좋지 않다. 또 봅니다. 금극목이라는 개념으로 한번 보죠. 분명히 보면은 요때 보면은 자, 금극목에는 금다 목분 그랬네요. 금다 목분. 먼저 뜻을 보면은 금이 많으면 목이 뭐 다 분쇄돼 버린다는 거야.
목이 다 가루가 되어버려요. 가루 분자에 분쇄가 되어버려요. 자, 봅니다. 이 분명히 보면은 금극목이니까 금은 목을 극하는 게 맞아. 그런데 가뜩이나 금은 목을 극하는 게 맞는데 그 극하는 그 금이 지나치게 더 강성하다는 거야. 이래버리면은 어떻게 된다고? 목이 다 부러져 버려요. 다 분쇄가, 부러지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냥 분쇄가 돼버리는 거야. 무슨 얘기냐 이거예요. 금극목인데 봐요. 자, 여기 목이, 자, 나무라고 표현할게요. 나무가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그 결을 갖다가 좀 다듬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뭐 이런 낫이나 칼 정도로, 그죠? 그 정도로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벗겨내야 되네. 껍질을 벗겨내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런 칼이나 이런 뭐야, 에? 칼이나 이런 낫 같은 이런 도구가 없고 뭐가 있었냐면 전기톱 같은 게 또 내지는 도끼 같은 게 있는 이런 거, 이걸로 갖다가 퍽 하다가 보니까 어떻게 돼? 나무가 의작이 나버리는 거예요. 다듬기는커녕 의작이 나버리는 거예요. 이해가셨죠? 자, 그 다음에 봅니다. 또 목극토 그랬네요. 목다 토괴, 토괴자는 무너진다라는 뜻이에요. 무너질 괴, 무너질 괴. 그래서 자, 목은 토를 극한다. 목극토. 그런데 가뜩이나 목은 토를 극하는데 그 목이, 극하는 목이 지나치게 또 많아. 이래버리면 토는 무너져버리고 만다. 무너져버리고 만다. 다른 말로 이런 거죠. 목극토이면은 틀림이 없어. 목은 토를 극하는 게 맞는데 가령 이런 걸 이야기해 볼까요? 여기에 이런 논두렁이 있다고 가정을 할까요? 자, 이런 논두렁이 있습니다. 논두렁. 논이 있으면 이런 논두렁이 있잖아요. 자, 이런 논이 있다. 여기 논두렁인데, 이 논두렁이 요렇게 있는데, 이 뭐 이런 저 작은 풀들은 이렇게 있으면 오히려 이게 흙들을 다 엉겨 잡아서 내가 소요될 수 있으면 가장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흙에는 풀이 있는 게 마땅한 거예요. 그제? 목이 있는 게 마땅한 거예요. 근데 이게 목이 이게 아니고 막 뭐죠? 아카시아 나무도 있고 또 미루나무도 있고 이래버리면 이 흙이 어디 될까요? 둑이 무너져 버리겠죠. 그러니까 항상 마땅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뭐? 꺼리게 된다. 마땅하고 마땅한 것과 꺼리는 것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땅하다라는 거는 논두렁에 풀이 잡초가 어느 정도 있는 거, 그죠? 요거는 마땅한 건데 또는 운동장에 잔디가 있는 것은 마땅한데 그것이 사과나무도 있고 뭣도 있고 뭣도 있고 하면은 거기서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토가 다 붕괴돼 버려요. 자, 그와 같다. 그 다음에 토극수 그랬어요. 토극수의 원리를 이해해봅니다. 토다수약 그랬네요. 토다수약. 마찬가지로 토는 토극수, 토는 수를 극하는데, 극하는 그 원래 토하는 토는 수를 극하는데 그 토가 지나치게 많아. 이래버리면 수는 또 무력해진다. 다 싹 빨려 들어가 버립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토극수를 해서 어느 정도 딱 하면 이렇게 토는 수를 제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토가 너무 많은 거야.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죠? 물이
토가 빨아서.
토 속으로 싹 다 빨려가 버리죠. 그럼 사라져버려요. 상상을 해요. 자연의 이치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네. 적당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면은 싹 다 빨려가. 자, 그 다음에 수극화 개념으로 보면은 수다화 멸 그랬네요. 이 멸은 소멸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야? 수는 화를 극하는데 가뜩이나 수는 화를 극하는데 그 수가 지나치게 많아. 그러면 화는 어떻게 된다? 당연히 소멸하겠죠. 예를 들어서 불이 난 곳에 소방서가 와가지고 물과 대포를 쏘죠. 그럼 물이 어떻게 돼? 불이 어디 되죠? 소멸되죠. 그와 같은 이치가 되겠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거의 부족에 따른 마땅하고 또 뭐? 꺼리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생은 수생목은 인성이었고 이번에는 뭐였습니까? 화극금.
아, 그거 설명해 줄게요. 자, 화극금. 그런 말은 생의 의미가 십신이 빨리 배우고 싶은 거죠, 지금. 네.
아니 아까 저기 먼저 배웠으니까 이것도 하나씩만 배워도 두 개만 배워.
<laughs> 그래. 그거는 이제 곧 배우게 되는데, 자, 생의 의미에서 화생토 그러면은 화가 토의 인성이 되는, 어머니가 되는데, 반대로 이거는 화극금이네요. 그죠?
네.
그러면은 뭐야? 화가 금을 극하는 거죠.
네.
그건 뭐냐면 재성이라 그래요. 재성. 재성이라는 의미는 무슨 말이냐? 재성이라는 말은 재물, 활동, 그리고 뭐야? 건강, 그런 키워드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육친적으로 재를 말하라 그러면 뭐냐면 그게 남자명에서 재는 뭐냐면 여자예요. 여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clears throat> 그죠? 정실은 본처가 되겠고, 후실은 요즘 말로 말하면 첩, 애인 이런 걸 말해요. 이제 그런 걸 이제 다 <clears throat> 그런 걸 재라고 해요. 이해 가셨죠?
네.
자, 재다. 그 다음에 이제 그게 부족합해서, 자, 그게 부족합해서 봅니다. 전 요런 원리계적 개념을 가지고 그게 원리적 그 의기란 말은 말씀드렸듯이 뭐라고요? 마땅하고 또 뭐야?
하고, 거리,
그래, 꺼리는 것이다 그랬어요.
거리.
근데 이것이 그게 부족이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상사의 권력이 떨어지면 뭐가? 부하의 하극상이 발생한다. 또 다른 말로 이런 거죠. 국가의 권능이나 권력이나 이런 게 떨어져요. 그럼 백성이 말을 들을까요? 백성이 말을 막, 응?
촛불 집회.
예. <laughs> 백성이 말을 안 듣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원리 체계를 봅니다. 화극금 그랬네. 화극금. 오늘 이제 금다화식 그래서 여기 식자는 꺼질 식자, 꺼질 식. 그러니까 화는 화극금, 화는 금을 극하는 게 틀림없어요. 그죠? 화극금. 그런데 이 금이, 자, 원래는 화가 금을 이렇게 극하는 것은 마름질 해주는 거라 그랬죠. 다듬어 주는 거라 그랬어요. 그런데 금이 상대적으로 이게 너무 많다는 뜻이에요. 너무 많아. 그러면은 이게 화가 금을 다듬어 줄 수 있을까요? 다듬어 주기는커녕 오히려 뭐야, 다듬다 <laughs> 다듬다 지가 불이 어떻게 된다고? 꺼져버리는 거야. 불이 훅 가버리는 거야. 이해가시죠? 그걸 가지고 <clears throat> 금다화식이라 그래. 뭐? 금이 화극금으로 분명히 화가 금을 극하는 건 맞는데, 그런데 이게 극하는 놈이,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극하는 놈이 더 뭐야, 약하다는 뜻이에요. 그럴 때는 꺼져버린다는 뜻이에요. 금이 너무 많으면 화가 꺼져버린다. 화식이 된다. 그 다음에 금극목의 개념으로 보죠. 일단 보면 목다 금결 그랬어요. 이 결은 이지러질 결자예요. 이지러진다. 자, 보면 목은 금을 극하지만, 그죠? 아, 금극목, 요것도 바뀌었네. 그죠?
바뀌었네.
요거 오타입니다.
금은
이렇게 치환인 겁니다. 금은 뭐를? 목을 금극목 극하지만, 반대로 목이 원래 금극목인데, 그죠? 근데 목이 지나쳐 버리면은 이 소리예요. 여기 이제 금이 있고 목이 있습니다. 원래 분명히 금극목 해서 이렇게 이게 마름질을 잘 해주는 거예요. 다듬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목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렇게 돼버려요. 너무 많아. 이렇게 되면은 뭐가 된다고? 금이 <clears throat> 이스러진다. 자, 다른 말로 이런 거예요. 처음에 장작을 패볼게요. 도끼로 장작을 패는데 처음에는 잘 팹니다. 자, 그런데 나무가 계속 들어. 이럴 때는 도끼 날이 어디 될까요? 이지러져 버려요. 이지러져 버려요. 다른 말로 또 이런 것도 있죠. 처음에 면도칼로 이런 카타칼로 나무를 똑똑 자르고 있었어요. 그때는 잘라졌는데 이 나무가 굵기가 어떻게 됐어요? 굵어져 버렸어요. 그러면 카터날이 어디 되죠?
냉각.
네, 부러져 버려요. 확실히 이해 갔죠? 바로 그것이 오행의 과다에 따른 의기이다. 마땅하고 꺼리는 것이다. 자, 봅니다. <clears throat> 목극토 개념으로 보면은 토다, 목절 그러네. 이 절이라는 거는 꺾을 절, 꺾일 절, 부러질 절 그런 거. 자, 토는 목을 극하지만 이것도 잘못됐네요. 그죠? 그죠?
목은 토를.
목극토 이것도 이게 오타입니다. 이것도 돌려주세요. 목은 토를 극하지만, 목은 토를 극하지만 토가 지나치게 강하면 목이 도리어 꺾여버린다라는 소리. 쉽게 말하면 이거죠. 목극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토가 어느 정도 적당한, 그죠? 적당한 게 이렇게 있으면은, 적당한 게 있으면은 목은 이렇게 목극토에서 이렇게 내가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서로가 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 토는 목이 옴으로써 이렇게 뿌리가 쫙 있으니까 더 결집이 되는 수도 있고, 결집이 되고, 목은 흙에 뿌리를 내렸으니 지가 성장해 나갈 수 발판이 되겠고, 여기까지가 목극토가 가장 이상적인 극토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 이 목이, 토가 지나치게 딱딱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막 강성이 나서 딱딱. 그러면은 목이 어디 되겠까요? 그죠? 부러져 버리는 거죠. 뿌리가 뻗지도 못하고 부러져. 바로 그러한 목이 지나치면, 토가 지나치면 목이 도리어 꺾어져 버린다. 꺾여져 버린다. 자, 그 다음 자, 토극수의 개념으로 보면은 수다 토류 그래. 수다 토류. 토극수니까 토는 수를 극해. 본래 극해. 그런데 토는 수를 이렇게 토는 수를 극하는 거예요. 그런데 수가 반대로 이렇게 너무 많은 거야. 수가 범람하면 토는 어떻게 될까요? 다 쓸려나가 버리겠죠.
그래.
그렇죠? 다 쓸려나가 버리겠죠. 자, 그 다음에 화수 극화네. 수극. 너를 더 뭐래? 화다 수 증 그래. 찔증자. 증기할 때, 증발한다 그럴 때. 자, 요거는 수들, 화, 수, 극화. 수는 화를 극하는 게 이게 질서예요. 그렇죠. 이게 질서예요. 마름질 해주는 질서예요. 그때 문제는 뭐? 수는 화를, 요게, 요 질서는 요게 있어야만 반드시 라면도 끓이고, 이걸 수화기제라 그래요. 주역에서는. 이게 마름질 해주고 하겠는데, 문제는 뭐? 화가 너무 이게 지나치게 많은 거예요. 강성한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원래 수는 화를 극하지만 반대로 화가 지나치게 더 많기 때문에 수가 어디 된다고? 그래요. 증발해버리는 거예요. 증발. 그러니까 바로 이러한 원리적 차제를 여러분들이 잘 오행의 그러니까 생극제화에 따른 그런 의기 마땅하고 꺼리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것이 다 조화롭게. 그래서 사주에서 사주를 분석할 때, 아, 얘 때문에 나는 꺼리는구나. 얘가 꺼려하는구나. 그런데 그 꺼려하는 것이 올해는 그 꺼려하는 것을 잡는 해야. 그러면 어떻게 돼? 올해는 어떻게 될까?
좋아.
좋아지는 거야.
꺼리는 걸 잡으면 좋아.
그렇게 이해가셨죠? 그러니까 극하는 거를 없애버리는 게 아니죠. 그게 없으면 마름질이 안 된다 그랬죠. 생이 없으면 이어가지를 못한다 그랬죠. 바로 그걸 하는데 바로 이런 의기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생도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이렇게 수평을 해야지 이렇게나 이렇게나 이렇게 치우쳐서는 안 된다. 이러한 것 등이 바로 다 여러분들이 이제 사주를 분석하는 데 있어 가지고, 아, 이 기운이 너무 얘가 강하구나. 사주의 화기가 막 적당한 게 아니라 화기가 없으면은 금기를 극해 줄 수가 없죠. 여기서 극이라는 건 다듬는다 그러죠. 금을 극해 줄 수가 없다. 다듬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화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많다의 의미는 개수가 많다라는 것도 있고, 그것이 결탁을 해가지고 하나의 국을 이루는 것, 세를 더 넓히는 것, 이런 것도 다 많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가 있어. 오가 사주에 인이 있고, 인이 있어. 사주에 인이 있는데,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불은 없는 거야. 그렇잖아. 그런데 행운에서 오가 왔어. 오가 오면은 인오로 합을 해. 그래서 화가 어떻게 돼서 커져버려. 근데 그때가 여름 운이야. 이러면 그게 막 화기가 치성을 해버리겠지.
진짜 불바다네.
그러면 너무 치성을 해버리니까 금을 녹여버리고 물을 졸여버리고,
진짜 여러분.
그런 것이 바로 기한 것이다. 기한 것이다. 꺼리는 것이다. 그럴 때에는 그 꺼리는 것을 제어하면은 그럼 어떻게 된다?
괜찮아.
좋아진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뭐야? 마땅하구나. 그런 걸 마땅하다. 그래서 그걸 의기라고 해요. 이게 오행의 생극제화에 따른 의기야. 생극제화 사법에 따른 의기야. 거기에 응용을 더 보태게 된다면 생극제화 형충회합이라 해서 그 팔법의 관법이 나오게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한 사법이든 팔법이든 이건 다 뭐야? 오행의 의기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의기에 따라서, 작용에 따라서 달라지게 된다.